41장 8절 보세요. 똑같이 41장 8절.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이게 굉장히 멋있게 들리죠. 저도 처음 아버지 믿고 이 말을 읽고서 그래, 아버지 나를 땅 끝에서부터 불렀대. 이야, 너무 좋다. 굉장히 힘드셨을 텐데 거기서 불러내는 게 나를 굉장히 귀하게 생각하신 거야. 나를 특별하게 생각하신 거겠지? <laughs> 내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여러분 다 각자에게 하는 말이에요. 이게 그 다음 나오는 말은 얼마나 많이 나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난 네 하나님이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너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얼마나 외우면서 이번에 사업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시험 잘 볼 거야. 잘 볼 거야. 저 옛날에 고등부 선생할 때, 에? 거기 학생 하나 와가지고 자기는 시험 공부 안 하고 교회 생활 열심히 했는데 나중에 시험 문제 딱 왔는데 미국 대학 입학 시험 뭔가 비슷한 거에서 하나님 아버지가 답을 이렇게 알려주셔가지고, 예, 그걸 고등부 <laughs> 알지? 거기서 와서 간증을 했어. 그 간증을 또 시켰어요 또. <laughs> 참 교회에서. 그리고 또 그 간증 보면서 애들이 또 부러워가지고 끝나고 나서 사인 받고 뭐, 예? 저랑 저희 마리아하고는 둘이서 그 입을 벌릴 수가 없어서 도대체 뭐 이게 무당도 아니고, 예? <laughs> 아, 참나. 예. 이 말 41장 8절 10절이 누구에게 해당되는 말? 성령을 받은 사람에게만, 진리를 전하는 사람에게만, 그 진리를 전하는 사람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시는 거야. 어떻게 된다? 너를 죽이려고 공모하는 사탄의 모든 계교로부터 너는 벗어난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 이외에 다른 것 바라면 안 돼. 그것 이외에 다른 걸 생각한다는 건 아직 내가 남아있다는 증거예요. 예? 내가 남아있다는 증거야. 그러니까 성경을 이렇게 띄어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읽으면 안 돼요. 아버지가 하시는 성경 전체가 한 통이기 때문에. 예. 결국 아버지가 어떻게 해주셨어요? 두려워하지 마. <laughs> 내가 너를 <laughs> 붙들리라, 구해주리라 라고 하고 결론이 탁 나오잖아. 구해주셨잖아. 25절 봐요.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laughs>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예. 옛날에 어떤 목사님이 설교하는 걸 제가 들었는데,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이에요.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사도 바울도, 그 위대한 사도 바울도 때로는 인간적인 마음이 있어 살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 창피함을 무릅쓰고 <laughs> 광주리 사람들이 다 날 죽이려고 이렇게 매복해 있으니까 밤잠도 안 자고, 그러니까 제자들, 그새 또 제자들이 생겼어.
이야, 빨라요, 빨라. 여러분도 저 광주리에 내려주실 거예요? <laughs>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서 성벽에 내렸대. 아, 얼마나 쪽팔리는 장면이야 이거? 당당하게 나가서 순교하지? 에? 아니 스데반은 그렇게 했고 빌립도 그렇게 했고 다 그렇게 하는데 왜 사도 바울은 지금 여기 광주리에 쏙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성벽에서 쏙 밑으로 내려가서 도망가냐 이 말이에요. 예수님이 시켰으니까 그렇게 하겠지 당연히. <laughs> 우리가 생각하는 멋짐과 멋없음의 경계는 허물어져야 돼. 아시겠어요? 아버지가 얘기하실 때 너는 가장 인간의 쪽팔린 모습으로 살아라 그러면 우린 그렇게 살아야 돼. 왜? 그게 아버지가 보실 땐 가장 멋진 모습일 테니까. 예? 아버지가 원하시는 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떤 모습으로 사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아버지가 보실 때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가 존재하되 그것을 각자의 자기의 모습을 이렇게 아버지가 그 각자 삶 속에서 살아가도록 만드시는 것이고, 그 안에는 실제 이렇게 좀 이렇게 바보 같은 모습으로 <laughs> 다닐 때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뭐 그런 뜻이겠어요? <laughs> 당연히 아니에요. 여러분, 아버지가 우리를 구원하시는 건 그렇게 촌스럽지 않습니다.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라는 말이 나오죠. 이 광주리라는 말은, 바스켓이라고 하는 말은 영어 성경만 봐도 어디에 나오냐면 모세가 당겼던 갈대 상자, 그게 파피루스 바스켓이에요. 바스켓. 그리고 상자라는 말이 히브리어 테바라는 말은 노아의 방주에게도 속하고 그리고 갈대 상자에도 속하는 말이죠. 근데 사람들이 모르는 게 있어. 아버지가 저에게 영어로 알려주신 게 뭐냐면 이게 바로 바스켓이야. 광주리가 뭐예요? 방주야, 방주. 갈대 상자라고. 출애굽기 2장을 한번 볼래요? 출애굽기 2장 1절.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 제사장의 계보에서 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걸 얘기해 주고 있는 것이고, 2절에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라고 나오죠. 지금 여기도 석 달이라는 단어에 여러분 주목하면 우리 인간의 시간은 아버지는 아무 관심이 없다고 얘기했어요, 제가. 왜요? 인간의 시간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사람들이 얘기하는 인간의 시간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신학교에서 시간 따지고 막 이렇게 역사 비판적으로 분석한, 저도 옛날에 그걸 했는데 얼마나 어리석은 지식인들이 많은지 몰라요.
3이라는 건 뭐겠습니까? 당연히 예? 성부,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과 연결되고 반드시 뭐랑 연결돼요? 영과 혼과 육이 무엇이 돼야 되는 거야? 이제 태어나야 할 준비가 되어져야, 세상에 드러나야 할 준비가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공생애 시작 전에 몇 년을 사셨죠? 30년을 사셨어. 그게 30년이라는 걸 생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 30년이라는 게 31년이야? 30년 딱 끝나고 다음이야? 아니야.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30에 요셉이 몇 세? 30에, 30이라는 말은 3, 아버지, 아들, 성령이 성령을 통해서 내 영과 혼과 육이 3이 3을 통해서 10, 10이 뭘 상징한다고? 10계명. 예? 아버지의 온전한 율법을 완성함으로써 이제 세상에 드러날 수 있는 때가 되어진 상태. 그래서 석 달이고 30년이라면 30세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다음 그 진리가 되어진 자는 출애굽기 2장 3절에 보면 뭐라고 그래요? 더 숨길 수 없어. 여러분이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잖아요. 여러분은 아무리 숨기려고 해도 여러분 자신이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숨길 수 없어요. 그리스도인은 세상에 드러날 수밖에 없어. 빛은 어두움에 나타날 수밖에 없어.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그 육의 단어를 보지 마요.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여기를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강가 갈대 사이 두고. 지금 거기 갈대 상자라는 게 무엇을 의미하죠? 방주를 의미하는 거예요. 방주. 방주. 아시겠습니까? 방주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 방주 안에 그런데 방주에다 뭘 쳐요? 역청과 나무진. 역청과 나무진은 뭐야? 그 방주가 물속에 빠지지 않도록 하는 거죠. 그러면 역청과 나무진은 뭘 뜻하는 거예요? 방주는 뭘 뜻하는 거죠? 십자가를 뜻하는 거예요. 방주는 십자가야, 십자가. 여러분, 십자가의 은혜 안에 들어가면 그 십자가는 역청하고 나무진이 칠해져 있어. 그게 뭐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방주를 덮고 있기 때문에 세상으로부터 완전하게 분리가 되어져서 우리는 어떤 존재가 돼? 보호돼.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는다는 게 그 뜻이에요, 여러분. 그 뜻이야. 그러니까 노아 시대 때도 방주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방주 안에 있는 노아가 보였어요? 안 보였어요? <laughs> 안 보이죠. 안 보이죠. 그죠? 안 보이죠. 노아 바깥에, 방주 바깥에 있는 이 세상 사람들이 방주를 쳐다보면 노아가 보여? 안 보여. 뭐가 보여? 방주만 보여. 방주만. 방주와 방주에게 칠해져 있는 역청만 보여. 뭐예요? 십자가와 보혈밖에 안 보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이 존재하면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볼 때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이외에 다른 것이 보이면 거기 문을 빠끔히 열고 노아가 까꿍 하고 <laughs> 쳐다보면 그러면 노아는 방주 안에 안 들어간 거야. 그래서 까꿍하지 못하게 완전히 그리스도의 보혈로 새까맣게 새하얗게 덮여지도록 창은 어디다 놓으라고 그랬어? 위층에다. 위층에다. 맨 위층에다. 세상 보지 말고 아버지만 봐라. 아버지. 그리고 방주는 몇 층? 3층. 육과 혼과 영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온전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영과 혼과 육으로 온전하게 내 영과 혼과 육이 보존이 되어진 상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말로만 해요. 아우, 정말 나중에 아버지를 만나면 그렇게 장난질한 거 다 대가를 받게 돼요. 어딜 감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그렇게 아무 생각 없이 얘기를 하고 그걸 팔아서 또 먹고 살고. 제사장은 누가 먹여요? 아버지가 먹이는 거야. 아버지가. 그리스도인은 아버지가 먹여요. 광야 40년, 그게 제사장만 먹이는 거야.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잖아. 그리스도인은 40년 광야 생활 동안에 누가 만나를 주시는데? 아버지가 주셔. 메추라기 누가 주셔? 아버지가 주시는 거예요. 사람이 주는 게 아니라고. 더 숨길 수 없, 그렇게 나왔죠. 자, 그 다음에 창세기 6장 한번 보세요. 6장 14절. 같은 이야기인데 창세기 지금 2장 나와 6장 14절 보면 거기 방주 얘기가 나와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안팎에 칠하라. 15절 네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길이는 300규빗, 너비는, 여러분 길이를 잘 봐요. 300, 5, 10, 높이는 30, 3, 5, 3 다 누구 숫자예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숫자야. 3 숫자라고 하는 건 성, 아버지, 아들, 성령의 숫자고, 영과 혼과 육의 숫자고, 우리에게는 5라는 숫자는 무슨 숫자? 오병이어 할 때, 오병 할 때 5라는 숫자는 영의 의미로는 4의 세상에 떨어진 십자가, 생명의 씨, 생명의 씨, 4의 세상에 떨어진 생명의 씨. 4의 세상은 어디? 나, 내 영혼, 육이 4의 세상인 거예요. 이 세상이 아니라. 성경을 여러분 자꾸 나랑 분리시켜서 다른 사람들하고 생각하면 안 돼요. 30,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전부 십계명과 아버지의 숫자와 영과 혼과 육이 연결되어졌다는 걸 여러분 보면 나중에 계시록에 나와 있는 숫자들도 다 그래요. 아시겠습니까? 그걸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엉터리 숫자로 자꾸 재면 안 되는 거예요.
예? 다양한 이 고페르 나무라고 하는 것은 무슨 나무인지 몰라요, 여러분. 예. 어떤 성경 보면 잣나무라고 번역돼 있고 어떤 성경 보면 전나무라고 번역돼 있어요. 예, 번역도 그렇게 돼, 그냥 고페르 나무라고 번역돼 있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이 고페르라는 말 있잖아요. 이게 예, 이 역청이라는 말, 역청을 바르라고 그랬죠. 지금 고페르 나무로 너를 만들 그 안에 역청을 만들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고페르라는 이 말이 히브리 말로는 역청이라는 말이 코페르야. 코페르. 코페르. 아시겠어요? 그리고 근데 고페르하고 코페르가 비슷하죠. <laughs> 근데 비슷한 단어가 또 있어. 그게 뭔지 알아요? 카파르라는 단어야. 카파르라는 히브리어는 무슨 뜻이냐고 나와 있냐면 속죄. 속죄. 속죄는 뭐로 해요? 보혈로 하는 거잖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아니면 씻겨지지 않아요. 근데 원래 히브리어는 자음밖에 없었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 세 단어가 똑같은 거야. 모음을 나중에 끼워서 단어를 다르게 만든 거다 이 말이에요. 그럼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는 건 무슨 뜻이에요? 역청을 바른 나무로 방주를 만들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덮은 그 십자가, 나무가 무슨 나무야? 그러니까 십자가, 보혈로 덮인 십자가로 너를 위하여 뭘 만들라? 방주를 만들라. 지금 우리 사도 바울에게 뭐? 광주리 만들어라. 사도 바울은 광주리 만든 상태, 안 만든 상태? 만든 상태, 만든 상태. 우리 그리스도인이 구원을 받는 그 자리는 어디밖에 없냐면 방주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품 속에 들어가는 것밖에 없어. 그 속에 들어가야 세상이 나를 못 보고, 그리고 내가 세상으로부터 완전히 분리가 돼서 거룩한 존재가 되고, 그렇게 해야만 아버지가 나를 보는 거예요. 예? 여러분 갈대라는 말이 여기 나와 있잖아요. 갈대 상자. 모세에게서는 갈대 상자였죠. 그냥 상자가 아니고. 갈대가 뭘 뜻하는 거예요? 갈대는 말씀을 뜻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말씀을 뜻하는 거예요. 잊어버리지 마세요. 계시록 11장 1절 보세요. 계시록 11장 1절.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예수님 뭐라고 그랬죠? 내가 너희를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내 입에서 나온 뭐가? 말이 너희를 심판한다. 그게 무슨 뜻이라고 그랬어요? 내 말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이 나중에 뭘 해요? 우리의 믿음을 측량한다고. 오직 그 말씀에 의해서만 측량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도 슬퍼하시면서 우리를 지옥 보낸다고. 예수님이 너 그래도 내가 널 좋아하니까 너 봐줄게 이런 게 없어요. 사랑한다고. 공의가 있기 때문에 절대로 그럴 수가 없어. 갈대를 가지고 측량한다는 이야기는 말씀으로 측량하는 거예요. 그런데 신기한 게 하나 더 있는데 계시록 21장 15절 보세요.
계시록 21장 15절. 거기 뭐라고 쓰냐? 이렇게 쓰여 있어요. 내게 말하는 자가 그 성과 그 문들과, 지금 예수님 얘기하는 거예요. 내게 말하는 자가 그 성과 그 문들과 성곽을 측량하라고 뭘 가졌다고? 금갈대자를 가졌다. 새 예루살렘이 뭐로 돼 있어요? 금으로 돼 있어요. 금갈대라는 건 뭘까? 정금의 갈대라는 얘기죠. 그럼 금갈대라는 말을 다른 말로 하면 정금과 같은 말씀이라는 뜻이야. 자, 그럼 정금과 같은 말씀이라는 뜻은 무엇이냐면, 잘 들으세요. 진짜 인간적인 어떠한 것도 개입되지 않는 순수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완전한 뜻만이 거기 담긴 말씀이라는 뜻이야. 그냥 갈대는 뭐? 인간적인 것도 들어갈 수 있어요. 예수님 말씀하신 말씀 속에 여러분 인간적인 의미 같은 것들이 들어있어요? 없어요? 있죠? 지금 우리 여러분 성경을 보면 성경을 사람들이 대부분 다 육으로 읽는단 말이에요. 다 자기 좋은 걸로, 자기 좋은 방식으로. 거기 경험한 방식에 따라서 마음으로 또 해석을 해요. 거기에는 다 뭐가 들어간 거야? 인간적인 게 성경 안에 들어있지? 그것이 완전히 배제되어진 육과 혼의 성경에 대한 해석이, 성경에 여러분 성경을 이제 이걸 가지고 내가 이렇게 꽉 짜면, 꽉 짰을 때 마지막에 여기 짠데 밑에 떨어지는 거 얘기하는 게 아니라 <laughs> 떨어지는 건 다 육과 혼의 성경이고, 진짜 마지막에 남는 것, 짜고 짜고 짜서 마지막에 남는 그것이 바로 정금 갈대야. 그 갈대를 여러분과 저를 아버지가 딱 재신단 말이에요. 아버지 만나면 딱 잰다고. 조금이라도 틀리면 아버지 나라 못 가요. 근데 모세가 무슨 상자? 갈대 상자. 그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상자 속에 들어가 있었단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라고. 그 말씀이 온전히 이루어진 곳이 어디예요? 십자가라고 그랬잖아. 그래서 갈대 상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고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뜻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사랑을 뜻하는 거예요. 다 같은 거야. 여러분 우리가 정말 성령의 사람이 되면 있잖아요. 아버지나 예수님이나 성령이나 성령님이나 또는 십자가나 말씀이나 진리나 이게 다 사랑이나 다 같은 거야. 전혀 어렵지가 않아요. 여러분 정말 정말 아버지를 만나고 나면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 그냥 여기 나와 있는 그대로예요. 사도 바울이 한 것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얘기하면 그 안에 그 안에 성경이 이야기하는 하나님 아버지가 그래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로 미리 창세전에 예비하셔서 우리를 그 아들로 만들어 주기 위해서 우리가 육의 삶을 사는 것을 허락하시고 탕자처럼 나갔지만 그 탕자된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십자가로 정해 주시고 그것을 깨닫고 돌아오는 모든 탕자들에게 왕자의 반지를 끼워 주시고 그러면서 아들로 삼아 주시는, 그래서 그 사람들을 모아서 새 예루살렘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이루어서 이제 진정한 세계가 이루어나고 하나님의 나라가 진짜 그때 일어나서 그 보이는 하나님의 나라가 영원히 갈 것이다 라고 하는 그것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내 마음속에는 그런 소망, 그런 믿음, 그런 하나님이 나를 향한 그 사랑이 이렇게 들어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말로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존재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성령이 고백하는 거거든. 그게 성령이 내 영과 연합해서 고백하는 거라고요, 여러분. 내가 내 마음으로 생각해서 그럴듯하기 때문에 고백하는 게 아니라 성령이 나를 통해서 고백해 주는 거란 말이에요.